네, 안녕하세요. 인천 연수갑 출신 네, 국회의원 박찬대입니다. 아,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삼일부터 민주당의 원내대표로 일 년하고 일 개월 십 일 동안 근무하고 무사히 살아서 임무를 마치게 된 것을 무엇보다도 기쁘게 생각합니다. 어, 사법의 칼날과 그리고 군인들의 총칼로 우리의 삶을 아무리 위협하고 민주주의를 훼손한다 하더라도 우리 대한민국의 시민 정신과 그리고 민주주의 회복 탄력성은 우리 대한민국을 더 이상 흔들지 못한다라는 것을 이번에 경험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어, 오늘 이천이십오 년 심포지엄 전시국회의 조봉암의 리더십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특히 인천 출신 국회의원으로 우리 조동, 조봉암 어, 선생님의 그 길에 대해서는 많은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의미를 되살리는 오늘 심포지엄의 뜻깊은 행사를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여 주신 죽산 조봉암 선생 기념사업회 이모세 회장님을 비롯한 사업회 관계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특히 저에게 죽산 조봉암을 알게 해주셨던 세월문화재단의 지용택 회장님께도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인천 출신 근현대 인물 중에 누구보다도 치열하게 하면서, 치열하면서도 선구적인 삶을 살았으나 그 누구보다도 억울하게 죽임을 당한 분이 계십니다. 바로 죽산 조봉암 선생이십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육십육 년 전인 천구백오십구 년 칠월 삼십일일 열한 시경 독립운동가이자 초대 농림부 장관으로 토지개혁을 주도했던 죽산 조봉암 선생은 형장의 이슬로 사라졌습니다. 우리는 매년 칠월 삼십일 그 폭염 속에서도 망우리를 찾아 죽산 조봉암 선생님을 추모해 왔습니다. 독재자의 최대 정적이라는 이유로 헌정사상 첫 번째 사법살인의 희생자가 되신 것입니다. 하지만 죽산 선생이 남긴 유산은 단순히 아픈 기억만이 아닙니다. 선생께서 제시하셨던 민생, 통일, 민주주의의 가치는 지금 이 순간까지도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선생께서 주도하셨던 토지개혁은 대한민국의 기틀을 마련했고 우리 사회의 기본적인 토대를 변화시키는 혁신적인 정책이었습니다. 또 전쟁의 상흔이 채 가시지 않았던 시점에서도 평화통일을 위한 평화통일을 외친 담대한 정신은 오늘날 분단국가 대한민국이 나아가야 할 길을 아직도 반듯하게 비추고 있습니다. 죽음을 앞둔 순간에서조차 당신의 한 몸이 민주주의를 위한 밑거름이 되었으면 한다는 선생의 마지막 말씀은 우리 국민에게 다시는 조봉암과 같은 사람을 잃어선 안 된다는 것을 깊이 각인시켰습니다. 결국 선생의 삶을 반추한 국민께서는 이번 대선을 통해서 조봉암의 길을 걷고 있던 정치인 이재명을 대통령으로 당선시켰습니다. 사법의 칼날로부터, 그 다음에 군인의 총칼로부터 지켜낸 것 아니겠습니까? 특히 인천의 지역구를 둔 이재명, 우리 인천의 꿈을 일부 이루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한편 안동 출신의 그가 경기도를 거쳐서 인천까지 와서 여기서 중앙 정치의 길을 열고 국회의원을 두 번 하고 인천에서 회복하고 다시 힘을 모아서 대통령이 된 것은 해불양수의 도시인 우리 인천의 정체성을 그대로 보이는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저도 부모님 고향이 안동이고 우리 외가가 임청각입니다. 천구백이십오 년에 안동 출신 석주 이상룡 초대 국무령이 천구백이십오 년에 국무령이 되었지만 독립을 채 보지 못하고 돌아가셨습니다. 아, 이번 이재명 대통령은 우리 인천과 그리고 안동의 백 년 된 꿈을 이루어내신 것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그것이 바로 해불양수의 도시 인천의 정체성도 다시 한번 보여주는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래서 오늘 강하를 비롯한 인천의 많은 분들이 국회까지 오신 것은 바로 인천, 그리고 인천의 꿈, 인천의 정치인에 대한 그 기대가 마음껏 펼쳐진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모든 국민이 함께 잘 먹고 잘 사는 세상, 정치인이나 기득권이 아닌 주권자 국민이 이 나라의 진짜 주인인 세상, 죽산 선생께서 꿈꿨던 대한민국을 민주당이 반드시 현실로 만들어내겠습니다. 죽산 선생의 공로와 희생을 기리며 오늘 심포지엄에 자리하신 모든 분께 깊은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특히 이모세 회장님을 비롯한 죽산 조봉암 선생 기념사업회 여러분께 거듭 감사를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독립후손가, 독립운동가의 후손이신 우원식 국회의장님께서 비상계엄, 불법계엄의 그 총칼 아래서 국회를 지켜내고 민주주의를 지켜내고 다시 대한민국이 회복하고 도약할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해 주셨는데 아마 같은 뜻을 가지고 이 자리에 오시지 않았나 생각해서 우리 또 우원식 국회의장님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과 함께 더 많은 후손이 선생님의 삶과 뜻을 알 수 있도록 저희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